캠핑카 9년차입니다. 오늘은 내부에 설치되어 있는 LPG 가스를 외부에 호스를 5m가량 연결해서 외부에서 가스를 린나이 1구짜리 가스레인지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출입구 쪽에 위치해 있는 가스 6kg가 들어가는 가스 보관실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에다가 가스통을 연결하면 되죠. 요 강압기에서 이렇게 두 갈래로 분배를 했습니다. 중간 밸브를 두 개를 달았죠. 이 중간 밸브는 아시다시피 쓰지 않을 때는 자동으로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한 선은 외부로 나가는 연결 호스고요. 이쪽 선은 내부에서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는 내선입니다. 지금 외부로 LPG 가스를 쓰기 위해서 별도로 분배를 해서 이렇게 스텐 반도를 채워서 안전하게 거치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벨트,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벨트를 잘라서 이렇게 호스를 안전하게 고정을 했습니다. 외부로 나가는 호스가 5m를 연결해서 외부에서 LPG 가스를 사용할 때 쓰는 호스입니다. 일반 이소가스 대비 LPG 가스가 가격이 한 4배 차이는 나죠. 굉장히 저렴하게 LPG 가스를 쓸 수 있는 겁니다. 6kg 한 통 완충하는데 비용이 14,000원가량 들어가죠. 이제 가스 호스를 완전히 결속하고 가스 6kg짜리를 가스실에 안착을 시켰습니다. 이 가스통은 그린 컴포지트라고도 하고 에코가스라고도 합니다. 만충 6kg 들어가는 가스통이죠. 만충 시켰을 때 가격이 14,000원가량 들어갑니다.
가스통 자체가 처음에 구입하기는 가격이 좀 비싼 듯 합니다. 약 한 15만원대 정도 보시면 되죠. 그렇지만은 가스통 자체가 가볍고 안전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렌지를 쓰기 위해서 가스 호스와 연결해주는 잭이 필요하겠죠. 이 가스 렌지와 호스를 연결해주는 퀵카플러라는 안전한 연결 잭입니다. 이 잭은 사용할 때는 체결하고 분리 시에는 터치만 해주면 분리가 됩니다. 분리했을 때도 내부에 안전 차단기가 차단이 되어서 가스가 절대 나오질 않습니다. 다시 체결할 때도 그냥 밀어만 넣으면은 바로 체결이 됩니다. 이것은 인터넷 가격이 22,000원에 암수 한 조를 살 수 있는 안전한 가스 연결 도구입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도 역시 1구짜리가 아주 가볍고 저렴하면서도 안전장치가 잘 돼 있는 린나이 걸 사용했습니다. 인터넷상에서 약 한 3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는 가스레인지 또한 퀵카플러 아주 활용도가 좋은 용품입니다. 감사합니다.